이십오 년도 팔, 구월 웹소설계 이슈정리 바로 시작하죠. 노벨피아 공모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월 일일 시작된 노벨피아 공모전은 시월 삼십일 예선이 마감되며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본선이 진행됩니다. 수상작 발표는 십이월 사일날 발표됩니다. 연중 방지를 위한 보장인세와 연중시 상금 횟수는 이전 공모전 때와 동일합니다. 문피아 지상체드 캐스팅 팔, 구월 선정작이 발표되었습니다. 팔월 선정작으로는 회귀한 줄 모르고 구단이 방출함과 마도서를 줍다 마법사가 되다가 구월 선정작으로는 전능의 뇌를 얻었다, 은퇴한 만렙인꾼은 쉬고 싶다, 아이돌이 군필을 숨김, 전장의 중기병으로 사는 법이 선정되었습니다. 노벨피아 인기작 히어로가 집착하는 악당이 되었다, 줄여서 히집악이 카카오 페이지에서 웹툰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는 랭커를 쓰신 사도연 작가님의 신작 부서진 랭커가 신화를 씹어먹음이 카카페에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빌어먹을 환생, 쥐뿔도 없는 회귀 등을 쓰신 목마 작가님의 신작 개같은 회귀가 문피아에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웹소설 원작 웹툰화 런칭 소식입니다. 먼저 카카페 웹툰입니다. 늙은 죄수가 고독에 산다가 월요 웹툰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영혼 없는 불경자의 밤이 화요 웹툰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공작가에는 미친 개가 산다, 천재 대장장이의 게임이 토요 웹툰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히어로가 집착하는 악당이 되었다가 일요 웹툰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네이버 웹툰입니다. 장문전이 월요 웹툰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퇴근이 화요 웹툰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시간에 달리는 소드마스터 마교전선 비룡 십삼 대가 수요 웹툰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천마하라고 누가 칼 들고 협박함 신마한생이 금요 웹툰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뒷골목 마법사의 회귀생활이 일요 웹툰으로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이상으로 이십오 년도 팔, 구월 웹소설계 이슈 정리를 마치겠습니다.